자, 지난번에 들고양이로 살아남기 구 버전을 하면서 들고양이로 상대방을 무찔러가지고 이제 다 죽여버렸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저희가 이제 무찔러진 상대방으로 시작을 해서 들고양이를 쳐부수는 그런 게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들고양이 살묘일지입니다. 살묘일지라니 너무 무서운 거 아닌가. 자, 기본적으로 desert 형식의 맵이고요. 저희가 건물을 필드에다가 지으면은 그 건물에 해당하는 유닛이 필드에 나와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인컴 건물을 적절히 지어서 인컴을 늘리면서 유닛 건물을 적절히 또 지어서 병력을 생산해내서 컴퓨터끼리 싸우게 하고 적의 보스까지 마지막으로 처치를 하게 되면은 승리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들고양이를 다 쳐부숴 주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시스템은 지난 버전이랑 똑같은데 진영이 반대로 바뀌었습니다. 저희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던 진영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진영으로 바뀌었고, 솔풀이 안 돼서 같이 들어와 있던 제 부계정 나가주고요. 컴셋 스테이션, 뭐 인컴 건물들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 인컴 건물들이 조금 달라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command center를 두 개를 짓고 서플라이를 지어줍니다. 제가 이것저것 이제 연구를 좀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supply, comsat, forge, 엠베, 배터리, pylon, co-op, assimil, 에볼 이렇게 인컴 건물이 있는데, 저 인컴 건물을 다 짓기 전에 게임을 끝내는 게 수월하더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효율적인 인컴 건물만 지어주면서 바로 클리어 각을 보고 게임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인컴 건물만 짓느라 좀 이제 지루하기 때문에 좀 배속을 한번 올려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배속으로 일단 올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면은 command는 두 개까지 지을 수 있고 인컴은 일, 서플은 다섯 개까지 지을 수 있고 인컴 일 늘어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서, 서플을 일단은 다섯 개까지 올려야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면은 진영이 아예 바뀌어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들고양이들이 우리의 hatchery를 부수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hatchery는 음, 저희가 들고양이로 플레이할 때에 비해서는 좀 안 단단해요. 덜 단단함. 여기 탱크도 마찬가지로 공속이 엄청 빨랐는데 조금 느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조금 이제 달라진 밸런스들이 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렇게 컨셉을 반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들고양이를 쳐부수게 만드는 이 컨셉을 만들다니 제작자님은 정말 시-, 그 좀 신박한 것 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맵이 처음에 hatchery가 어쨌든 버텨주다 보니까 극초반에 인컴 건물만 계속 째면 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다음 인컴 건물인 포지까지 올라갈 거고, 지금 이제 고양이 화장기랑 넥서스 이렇게만 지은 거거든요, 유닛 건물을. 그래서 저글링이 나오고 고양이 화장업자, 저글링은 넥서스를 지어서 나오는 거고 데미지 삼밖에 안 돼요. 애들이 방어력이 사 막 이렇게 달려 나오는 애들도 있어가지고 사실상 이제 넥서스가 거의 도움이 안 되고, 파이어뱃은 나름 뭐 데미지가 이십이 정도 되기 때문에 초반 전투에서 조금 싸워주긴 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차피 hatchery가 터지지만 않으면은 아무 손해가 없다 보니까 hatchery가 버텨주는 동안 인컴을 계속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배속을 조금 더 올려줄게요, 지금 타이밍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다음 인컴 건물인 엔지니어링 베이 지어주고요. 엔지니어링 베이는 두 개까지 올릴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건물을 그 들고양이 살아남기 구에서는 서른여섯 개까지 지었을 때 풀 인컴이었는데, 지금 들고양이 삶의일지는 건물을 마흔여덟 개를 지어야 건물 풀 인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쭉쭉 지어주는데 배속을 올려놓고 짓다 보니까 돈이 쌓이죠? 중간에 배터리 하나 올려주고, 배터리도 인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이제 요 넥서스에서 나오는 저글링이 도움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인컴만 위해서 짓고 있는 거고, 계속해서 인컴만 늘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또 이제 쉴드 배터리의 특수성 두 개만 올려주면 됩니다. 네 개까지 지을 수 있는데 일단 두 개. 그러고 나서 이제 science facility를 지어서 battlecruiser를 만들어 줄 거예요. 사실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인컴 건물을 계속 그냥 인컴 건물만 계속 짓는 플레이 방법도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짓는 이유가 퍼펙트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hatchery도 밀리지 않고 아무 건물도 밀리지 않은 상태로 클리어를 하겠다. 이게 저의 목표고요. 요거 hatchery 밀리고 탱크 밀리고 해서 sunken을 지키면서 음, 인컴 건물만 계속 주구장창 늘리는 플레이 방법이 훨씬 쉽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저는 일단은 hatchery까지 지켜가면서, 일단은이 아니라 게임 끝날 때까지 한번 지켜볼 거예요. 그래서 facility를 지금 타이밍에 올리고 애드온도 달아서 인컴 올려주고요. 지금 사실상 그러니까 올라간 공격 유닛이 배틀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죠, 이렇게 저글링이 너무 많이 쌓이면은 지들끼리 비벼지면서 좀 곤란해진단 말이죠. 렉이 걸린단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넥서스를 그 중간중간 한두 개씩 이렇게 파괴시켜주는 게 괜찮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다음 인컴 건물인 pylon을 준비해주고요. 저희가 한 오십 분 정도 됐을 때 상대가 보스가 나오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단 pylon은 세 개까지만 지은 다음에 어, science facility를 네 개까지 올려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battlecruiser를 좀 대량으로 생산을 해줄 예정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attlecruiser는 오백오십팔 데미지의 스플래시 폭발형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당장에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다 밀어내고 신전까지도 이거 네 개 다 지어지면 신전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적의 영웅이 나왔다는 메시지가 뜨는데, 들고양이 살아남기 구 버전에서는 보스가 엄청나게 단단해가지고 거의 안 죽다시피 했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영웅들은 그냥 좀 쉽게 죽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데미지도 뭐 그렇게 뭐 위협적일 게 없고, 사실상 이제 돈을 많이 주는 보너스 유닛 같은 느낌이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계속 인컴 올리면서 battlecruiser 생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네 개까지 지었으면은 이제 Queen's Nest로 올라가 줄 거예요. Queen's Nest가 사실상 그 좀 개사기 유닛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사기거든요. 자, 거의 다 부쉈죠, 신전. 역시나 이제 저희가 고양이로 할 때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일단 넥서스 좀 부셔주고, 신전이 터지면은 적군의 붐 때문에 우리 유닛이 다 죽습니다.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리버가 나와줘야 되는데 삼만 천구백팔십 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이건 붐으로 한번 버텨야겠다. 오케이. 붐을 두 개를 써서 일단은 몰아냈습니다. hatchery를 지키기 위해서 쓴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하나 더 써야겠네요. hatchery가 지금 타이밍에는 쉽게 부서지기 때문에 좀 붐을 적극적으로 써봤습니다. 이 이후에는 붐을 쓸 일이 아마 없지 않을까 싶고요. 자, Queen's Nest까지 올라갔으면은 마지막으로 pylon 하나 지어주면서 인컴 건물이 지금 assimilator하고 어, evolution chamber 남았는데 이거 둘 다 안 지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인컴 건물 끝났고요. 그 다음에 넥서스를 다 부숴서 여기서부터는 좀 배속을 내려줄게요.
Nexus를 다 부숴서 저글링이 안 나오게 해줍니다. 그리고 플리피콘 아래에 있는 Arbiter Tribunal, 요거를 지으면은 broodling이 나오게 되는데요. Broodling 자체는 좀 쓸만하지가 않은데 왜 그런 broodling을 생산을 하냐, 얘가 어, 가장 저렴한 편, 그러니까 천이백팔십칠 원밖에 안 하는데도 구천 정도의 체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탱킹 능력이 사실상 이제 가격 대비 가장 훌륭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유닛의 물량이 좀 필요하단 말이죠. 왜 물량이 필요하냐면 요 낭의 터전을 부수면은 보스가 등장을 하는데, 이 보스가 등장을 할 때 요거는 붐은 쓰진 않지만 우리 유닛의 백 마리를 제거하는 기능이 있어요. 처음에 등장할 때만 딱 그 백 마리가 제거되기 위해서 어, 근접 broodling을 생산을 해주면 됩니다. 제가 이제 정리한 표를 보시면 어, 저희가 지은 게 요 Arbiter Tribunal이죠. 좀비 고양이. 음, 이게 이제 가격 대비 체력 비율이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요 터전을 부시는 동안에 유닛이 살아 있어 줘야 백 마리 제거 대상이 되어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최소한 어, 예, 신전이 터지면서 방금 붐 한 대 맞은 거고요. 최소한 한 방은 버텨줄 수 있을 만한 체력을 가진 놈들 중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broodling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 게임을 처음에 플레이할 때는 최대한 오래 버틴다라는 마인드로 한번 했었는데요. 오래 버티는 거 자체가 확실히 힘들더라고요. 이 게임, 그 들고양이 시리즈는 시간이 끌리면 끌릴수록 어려워져요. 게임이. 상대가 강해지는 것도 있다 보니까 저도 강해지지만. 자, 붐을 한번 써야 할 것 같죠. 안 써도 되면은 안 쓰는 게 제일 좋고요. 안 써도 될 것 같네요. 요게 Queen's Nest를 지어서 나오는 리버인데 누가 봐도 일반형 스플래시 데미지에다가 이천백십 데미지. 게다가 이게 체력이 엄청 높아요. 리버가. 보면은 어, 체력이 이십팔만 팔천이나 되고 쉴드도 사만 사천사백사십사라 가지고 이게 단단한 데다가 딜까지 좋기 때문에 Queen's Nest가 좀 많이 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게임을 끝내기 위해서 Nydus Canal을 지어줄 건데요. 어, 실제로 우리가 turret을 지으면 그 첫 번째 보스, 우리가 들고양이로 할 때 상대를 했던 첫 번째 보스인 Defiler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armory를 두 개를 지으면 탱크 보스가 나옵니다. 근데 두 개를 지으려면 십이만 원 이상 필요하기 때문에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서 탱크를 뽑고서 클리어 하려니까 너무 오래 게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적절하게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Arbiter Tribunal을 세 줄을 이렇게 세로로 짓고 나서 Nydus Canal을 올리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굉장히 좀 뭔가 허무하긴 한데 이렇게 하면 클리어를 할 수 있어요. 그냥 이게 딱 조건이에요. 이 Arbiter Tribunal 세 줄 짓고서 canal 올라가면 클리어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일단은 영웅 잡아주면서, 그리고 지금 당장 뭐 딱히 할 게 없으니까 뭐 이런 몸빵용 이런 거 좀 만들어주면서 굳이 더 안 지어도 되긴 합니다. Arbiter Tribunal, 아 뭐야, Nydus Canal이 완성되면 Arbiter가 나오는데 이 게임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모든 딜러 중에서 가장 데미지가 좋은 애예요, 이 Arbiter가. 실제로 우리가 들고양이로 플레이할 때, 그러니까 왼쪽 진영에서 플레이할 때 Arbiter가 나오면은 클리어가 불가능했단 말이에요. <laughs> 그 Arbiter를 우리가 쓰게 됩니다. 공속도 빠르고 스플래시 범위도 넓고 데미지도 세고 심지어 이제 탱킹 능력도 굉장히 훌륭하죠. 우리가 고양이를 죽이는 입장이 되었을 때 사용하는 유닛들이 어, 다양하지가 않은 대신에 한 마리 한 마리가 좀 성능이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플레이를 어, 이것도 몇 시간 동안 빌드를 깎았는데 빌드를 깎으면서 느낀 게 이게 플레이가 획일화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결국은 이 방법이 아니면은 클리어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려운 게임이긴 해요. 어, 정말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해봤거든요. 이게 배속이 많이 올릴 수 있다 보니까 리방을 진짜 많이 해가면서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이 방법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조졌는데?
왜 이렇게 유닛이 안 쌓여졌지? 보스를 둘러 에워싸고 죽여야 했는데 왜 이렇게 없었지? 자, 들꽃연미의 수장 데미지 만 팔천팔백. 붐으로 잡으면은 이제 부활을 한단 말이죠. 방어력 이백오십오나 되고 공속이 엄청나게 빨라가지고 우리 다 죽고 있죠? 자, 일단은 이거는 지금 깰 수 없는 상태가 돼서 리방을 하긴 할 건데, 음, 우리 보스가 소환되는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큰이 그리고 스플래시가 상대방 있을 때는 넓었단 말이에요. 아주 넓었는데 데미지도 만 구천이나 되고 엄청 셌는데 그렇게 세지도 않는 데다가 스플래시 범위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되게 좁습니다. 성큰이 강하긴 하지만 좀 많이 약해졌다는 거. 우리가 상대를 할 때에 비해선. 자, 배속을 올려서 빠른 패배를 해보도록 하죠. 보스가 상대, 그러니까 적군의 보스가 중앙선을 침범해서 넘어왔다? 그러면은 이제 깰 수가 없어요. 무슨 방법을 써도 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죽음을 받아들여야 되고요. 우리 보스가 나올 때는 붐 같은 게 안 터지기 때문에 강제로 써주고요. 자, 우리 보스가 나왔는데, 자, 맞짱 떴는데 이거 상대도 안 되죠? 죽으면은 또 이제 새로운 드라곤 보스로 나오죠. 데미지 팔천팔백. 원래 우리가 상대할 때는 데미지 삼, 삼만 삼천이었는데 팔천팔백으로 줄어든 데다가 바로 사망. 빠르게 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Facility를 하나 더 지을게요. Facility를 하나 더 지어서 배틀을 하나 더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플리피콘 올라가겠습니다. 아니 아니 Arbiter Tribunal을. Arbiter Tribunal을 올려서 broodling을 다수 확보를 일단 하고요. 아까랑 이제 다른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facility가 하나 추가로 더 올라간 거고요. 중간에 사실 이제 아까는 pylon을 세 개까지만 짓고서 어, 네 개를 짓기 전에 facility를 올렸는데 이번에는 그냥 pylon 네 개를 먼저 다 짓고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도 괜찮더라고요. 오히려 그렇게 하니까 Queen's Nest 타이밍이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훨씬 더 좋은 그림이 그려진 거죠. 붐을 안 써도 됐으니까요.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드론을 이용해서 Nydus Canal을 지어주면은 클리어가 되는데 아까는 돈이 그냥 생기는 대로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돈을 쓰겠습니다. 이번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anal을 짓고서 생기는 돈으로 그냥 핵융합 발전소를 더 지어서 battlecruiser를 좀 더 생산을 해주는 식으로 하든가 아니면은 broodling을 미리 좀 더 더 추가하는 방향으로 가서 아까 백 마리의 희생이 당할 때 우리 유닛이 다 죽어버리는 바람에 그래서 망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돈을 화끈하게 써주고 배속을 좀 내릴게요.
요 정도면 되겠지? 자, 확실히 우리가 여기를 둘러싸고 있는 물량이 아까랑은 다르죠? 이러면 백 마리가 터질 때 다수의 배틀크루저랑 아비터 그리고 브루들링까지도 생존을 좀 해줘야 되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과연 자, 일단 터졌고, 어 오케이. 브루들링까지도 생존을 해주면서 보스 나왔고 데미지 만 팔천팔백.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점령하는 그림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이 보스 상대방의 들꼬면미의 수장이 우리를 밀고 와서 우리 건물을 때리기 시작하면 이제 답이 없다고 했는데 딱 요 그림이 그려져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자, 들꼬면미의 수장 가버려! <laughs> 자, 이렇게 주면 어, 우리가 이제 들고양이로 살아남은 후에 다시 그 들고양이를 죽여버리는 들고양이의 삶묘일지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근데 패배 트리거 뭐냐고! 계열받네 이거. 자, 들고양이에 대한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이 들고양이 요염한 자태를 펼치고 있는 이 들고양이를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하는 번맵이네요. 자, 그러면 들고양이 벗기기 가겠습니다. 영혼까지 파괴해주마 들고양이 녀석들. 자, 이 맵에 대한 이제 설명을 하기 전에 이제 브금이 굉장히 정신이 없기 때문에 꺼주도록 하고요. 이 맵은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이 저글링들을 일단 치워놔야 돼요. 치워놓고 자고 있는 고양이들을 이렇게 깨워줍니다. 처음엔 이게 뭐 무슨 의미가 있나 했는데 어, 실제로 아무 의미도 없고요. 이렇게 자고 있는 고양이들을 다 깨우면 슈퍼 커냥이가 나오는데요. 제가 슈퍼 커냥이가 됐죠? 그래서 요 고양이를 이렇게 길을 따라서 쭉 보내가지고 맵 끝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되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봅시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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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죠? 그치만 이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쉽죠? 누가 봐도 아직까지는 쉬운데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 있다는 거죠? 앙! 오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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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 이걸, 이거 여기에서 실수를 하다니. 위로, 위로, 오른쪽으로, 아래로, 오른쪽으로. 키보드 방향키를 적절하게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해주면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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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이 자꾸 클릭이 돼. 척척. 오케이. 자, 여기 세이브 포인트거든요. 이제부터는 저희가 실수를 해도 저 세이브 포인트부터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에요. 이걸 한 번에! 아, 집중해! 어, 이걸 한 번에! 오케이. 설마 이대로 끝까지 가나요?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세이브 포인트. 자, 이제 마지막 구간. 어, 아니, 이걸. <laughs> 아씨. 아니, 아니, <laughs> 여기서 놓친다고? 엄마 손 꽉 잡고 있으랬잖아. 그걸 놓치면 어떡해. 자, 거의 다 왔죠? 자, 보신, 미니맵을 보시다시피, 어? 우리가 커냥이의 가슴 가리개와 그리고 무언가를 또 벗겨내고 말았죠? 굉장히 수치스러울 거야, 이 들고양이 녀석. 영혼까지 파괴해주마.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어, 아, 뭐야, 아, 이런. 급했네. 자, 마지막 남은 장갑을 벗겨주러 갑니다. 말랑말랑한 젤리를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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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차차, 타다다다. 아, 이걸, 아, 이거, 아, 왜 이렇게 집중해. 굉장히 아깝고, 싹싹, 싹. 계속 끝까지 집중해야 돼. 건물을 클릭해서는 안 돼. 자, 거의 다 왔죠? 쓱, 쓱쓱, 싹! 해주면 고양이가 이제 엔드 존에 도착을 하면서, 어? 이 더러운 제작자 결국은 이제 양양이의 손바닥을 보여주지 않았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귀여운 들고양이를 벗겨 주었습니다. 들고양이에게 복수하기 성공. 지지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은 매일 저녁 일곱 시 또는 열 시에 업로드됩니다.